세종과 소헌왕후의 질투 이야기. 궁궐의 밤, 왕비의 눈물. 한글을 만들고 백성을 위한 정치를 펼친 성군 세종대왕. 하지만 그도 집에서는 그저 한 남편일 뿐이었습니다. 어느 가을밤 궁궐은 고요했습니다. 세종은 후궁과의 시간을 마치고 본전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평소 온화한 미소로 맞아주던 소헌왕후의 모습이 어딘지 달랐습니다.
전하, 돌아오셨습니까?
목소리는 평상시와 같았지만 눈가가 붉어져 있었습니다. 세종은 그 모습을 보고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부인, 어찌 눈물을 흘리시는가?
소헌왕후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현명하고 덕망 높은 왕비로 살아왔지만 지금은 그저 남편을 사랑하는 한 여인일 뿐이었습니다.
아니옵니다, 전하. 그저 바람이 차서 그런 것이옵니다.
하지만 세종의 눈에는 그녀의 진심이 다 보였습니다. 솔직한 마음. 세종은 왕비 곁에 앉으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부인, 혹시 내가 후궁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 때문에 상심하시는 것은 아니오?
소헌왕후는 잠시 말없이 있다가 결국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전하께서 후궁을 아끼시는 마음, 제가 어찌 모를 수 있겠습니까? 왕실의 번영을 위해서라도 필요한 일이라는 것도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마음이 흔들리니 부덕한 제 탓이 크옵니다. 현명한 왕비가 되고 싶은데 자꾸만 질투하는 마음이 드는 것이 부끄럽습니다.
성군도 어려운 부부의 마음. 세종은 한참을 말없이 있었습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복잡한 정치 상황도 어려운 민생 문제도 해결해왔지만 사랑하는 아내의 마음을 달래는 일은 정말 어려웠습니다.
부인.
세종은 왕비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그대는 내 곁을 지켜주는 유일한 반려요. 후궁들은 왕실의 의무일 뿐 그대만이 내 마음을 온전히 이해해주는 사람이오. 그대의 슬픔은 곧 나의 슬픔이니 부디 상심하지 말기를 바라오.
소헌왕후는 세종의 진심 어린 말에 마음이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전하의 마음을 알고 있으면서도 자꾸 흔들리니 저도 참 어리석습니다.
어리석은 게 아니오. 사랑하기 때문이지. 나도 그대가 다른 이를 보며 웃으면 마음이 불편할 것이오.
평범한 부부의 모습. 그날 밤 궁궐의 한 전각에서는 조선 최고의 성군과 현명한 왕비가 마치 평범한 부부처럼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하, 정말 제가 다른 이와 웃으면 질투하실 건가요? 소헌왕후가 장난스럽게 물었습니다.
그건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소만.
세종도 살짝 당황하며 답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보며 웃었습니다. 위대한 왕과 왕비였지만 이 순간만큼은 그저 서로를 아끼는 평범한 남편과 아내였습니다. 훗날 조선왕조실록에는 왕비가 후궁을 질투하여 눈물을 흘렸다는 짧은 기록만 남았지만 그 뒤에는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숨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위대한 성군도 현명한 왕비도 결국은 사람이었습니다. 질투하고 서운해하고 위로받고 싶어하는 평범한 감정을 가진 사람 말이죠. 그리고 그들이 조선 최고의 왕과 왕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서로의 그런 평범한 마음까지도 이해하고 감싸 안을 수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